이상하게 던지지 말고 시원시원하게 던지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한화 팬 여러분.
견관절이 최대한 양측 바깥으로 벌어진다는 느낌이 들도록, 견관절 끝점이 바깥으로 너무 벌어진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이한이 FA 한번 해야 되는데.
목표입니다. 계속 정면 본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 돌리기. 다시 앞으로.
킹덤 2기 김이환 선수라고 이제 지금 한화에서 선발 투수 하고 있는데, 얘가 이제 구속이 좀 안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견갑골이랑 고관절이 엄청 뻣뻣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년 겨울마다 와서 이제 운동을 하는데 시즌 초반에 항상 좋아. 근데 여름 지나가면 자기 스스로 좀 그거 관리를 해야 되는데 좀 그게 약해서 구속도 많이 떨어지고, 엘리트 선수들이나 뭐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도 집에서 따라 해보면 좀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오늘은 저희 트레이너랑 이제 여기 유튜버 그리고 여기 한화 김이환 선수를 이제 모시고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어떤 훈련 방법이 어떤 게 있고, 우리는 어떻게 해서 고관절 이제 가동 범위 만들고.
체조를 할 건데 목봉을 이용한 체조인데 집에 목봉이 없으면 야구 방망이도 괜찮아요.
조금만 조용히 해봐.
야구 방망이도 괜찮고 긴 짝대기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처음에.
느낌 들어오게 계속 올리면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내리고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있어. 서서 하는 것보다 앉아서 하는, 스쿼트로 앉아서 하면 여기가 훨씬 단축돼서 좀 더 깊은 자극을 느낄 수 있어요. 그대로 스쿼트 앉아 쭉, 발 스쿼트 그대로 쭉. 그대로 쭉. 여기서 이 상태에서 똑같이 그대로 밀어 올리고 쭉. 견관절이 멀어지는 걸 느끼고 다시 아래로, 견관절이 다시 모이는 걸 느끼고 날개뼈가 다시 모이는 걸 느낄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더 모이기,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올리고 쭉 그대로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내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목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 이게 넓다는 거는 견관절이 뽑혀서 올라오지를 못한다는 건 이야기라서 이거를 더 같이 붙일 수 있도록, 최대한 거울로 봤을 때 같이 붙일 수 있도록 여기로 계속 쭉 위로 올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래로.
내년에 한화에서 네가 좀 해줘야지. 좀 이상하게 던지지 말고 시원시원하게 던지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한화 팬 여러분. 시원시원하게 김이환 선수.
열심히 하겠습니다.
공도 한번 찍어줘.
그 다음에 고관절 체조인데 처음에 공 잡고 발 바깥으로, 발은 최대한 벌릴 수 있을 만큼 바깥으로 최대한. 자, 이 상태로 공이 없으면 그냥 앉을 수 있으면 앉을 수 있는 데까지. 자, 여기서 그대로 떨어지기. 계속 고관절을 아래로, 여기 고관절을 아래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계속 아래로 쭉. 계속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렸을 때 아이들이 이런 걸 좀 많이 해놓으면 나중에
다시 일어나.
아, 잠깐만, 매트.
편한데, 아무래도 김이환 선수는 고관절이 너무 뻣뻣해서 아무래도 밀고 나가는 스피드나 이런 게 이게 쉽게 딱 접혀서 밀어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
매트 하나만 갖다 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좀 굳어지면 구속이 안 나오고, 그게 되는 날은 좀 구속이 좀 나오고, 크게 크게 되려고 이렇게 뭐 어렵게 가나 보죠. 이한이 FA 한번 해야 되는데.
제 목표입니다.
자, 고관절 그대로 아래로. 이렇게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위로 올라가고 다시 그대로 아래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 운동. 자, 그 다음 고관절 체조인데, 자, 이 상태에서 공 잡아 놓으시고, 자, 상체 그대로 정면 본 상태에서 허리 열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고관절로 일어나는 거예요. 시작. 고관절로 쭉 하나. 자, 앉을 때 천천히 최대한 누르면서 고관절 천천히 3초 동안 앉는다 생각하고 시작. 그렇지. 다시 내리기. 시작. 하나, 둘, 셋. 앉고 다시 up. 쭉. 일어날 때는 빠르게, 앉을 때 최대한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다시 올라가고 빠르게 시작. 쭉. 하나, 둘, 셋. 다시 계속 천천히. 쭉. 다시 up. 하나, 시작. 내리기. 그렇지. 하나, 둘, 셋. 다시 up. 쭉. 다시 내리기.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또 돌리기. 이 상태에서 골반 그대로 돌려 꺼내기. 정면 그대로 계속 본 상태에서 다시 앞으로. 계속 정면 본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 돌리기. 다시 앞으로. 다시 뒤로 쭉. 다시 앞으로 쭉. 다시 뒤로 쭉. 다시 앞으로. 뒤로. 오케이, 좋아. 다시 뒤로. 다시 앞으로. 그대로 뒤로 쭉. 골반 돌리기. 다시 앞으로. 라스트 마지막 쭉. 오케이.